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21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21편 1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더함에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손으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깊게 즐거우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로 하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 21편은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시편 20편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시입니다. 시편 20편은 전쟁에 참전하는 왕을 위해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 그리고 왕 자신이 했던 기도, 그들이 함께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어제 말씀을 나누었어요. 20편이 전쟁에 참전하는 왕을 위해 올려드린 기도였다면 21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왕과 함께 온 백성이 기뻐하는 내용을 담은 시입니다. 그래서 시편 20편과 마찬가지로 21편도 저자는 다윗으로 되어 있지만 온 백성들이 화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그 시가 시작됩니다. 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그의 소원을 들어주셨다는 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절부터 6절까지 내용을 보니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내용들로 채워져 있어요. 6절 말씀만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주님이 승리를 안겨주시니 주님 앞에서 기쁘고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지요. 계속해서 7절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또 나옵니다. 어떤 표현이냐 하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표현입니다. 7절 읽어볼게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신앙은 흔들리지 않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상은 흔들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역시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시편 21편의 마지막 결론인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13절 시작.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다윗 왕에게서 나타난 모든 능력과 전쟁에서의 모든 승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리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것으로 시편 21편이 마무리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20편과 또 시편 21편 말씀을 연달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주는 교훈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백성들이 왕을 위하여 올려드린 기도입니다. 시편 20편에서는 전쟁에 참전하는 왕을 위하여 하나님 왕을 도와 승리하게 하소서 기도했던 내용이고, 시편 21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왕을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왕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과 찬양은 하나님 홀로 다 받으시옵소서. 그게 시편 20편과 21편의 내용이잖아요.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물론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 두말할 나위 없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그를 위해 기도하는 백성들의 중보 기도가 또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와 또 우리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잘 되어야 결국 그 나라에 사는 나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말씀 잠깐 찾아봅니다. 예레미야 29장 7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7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지금 예레미야 29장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하면 나라가 망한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굉장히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너희들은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 우리로 친다면 일본에 의해 나라가 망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는 일본을 위해 기도하라. 그러면 아마 반발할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한 그 나라를 위해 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지금은 해방된 지 벌써 수십 년이 지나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일본에 대한 나쁜 감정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일본을 위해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됩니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입니다. 그 성이 평안해야 그 성의 포로로 잡혀간 너희도 평안하지 않겠니? 내가 정말 관심 있는 건 너희들이야. 나는 너희들이 복받고 잘 되기를 원해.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계획이 그 땅에 너희를 영원히 살게 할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만들 계획이 내 안에 분명히 있어. 그러니 일단 거기 있으면서 너희가 해야 될 일은 그 나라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과 환경, 또 지도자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환경과 그 상황과 그 문제와 그 지도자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교회와 세워주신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결국 그 교회의 구성원인 나의 영적인 성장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자와 관계가 나빠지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 설교가 들리지 않아요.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은혜롭던 말씀들이 다 내 귀에 거슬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교회를 위하여, 목회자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사탄은 분열의 영입니다. 사탄은 공동체를 깨뜨리기 위해서 분열하는 일을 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을 심어주고, 성도들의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을 심어주고, 성도들의 마음에 비교하는 마음을 심어주고, 그래서 자꾸 자꾸 편을 나누고 갈라지게 만들어요. 고린도 교회가 그래서 무너지기 직전까지 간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하나됨을 위하여, 성도들과 성도들 간의 하나됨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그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 가정이 새로워지는 경험을 함께 하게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